네, 사랑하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귀한 화요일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잠시 기도하시고 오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하루 살아갈 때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을 지키시고 우리의 모든 환난과 시험에서 건져주시고 이기게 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5장 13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코로나 시대의 성도의 삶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아멘. 코로나 시대 때 가장 고민되는 건 정체성입니다. 과연 교회는, 과연 성도는 무엇으로 해서 살아가는 것인가? 교회는, 목사는 거센 공격을 받고 있죠. 이 코로나 위기로. 또 이 코로나의 답답함과 어려움 때문에 어떤 그런 타켓이나 또 문제점이 발생되면 온갖 비난이 가득 채워지는 것으로 보게 됩니다. 어쨌든 이런 어려움 속에 우리의 정체성을 회복하고 정체성을 세워나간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의미일 것입니다. 성도님들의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어떻게 또 무엇이고 누구이며 어떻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성도로서 마땅히 가지고 있어야 될 정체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누가 물을 때 당신 누구입니까? 말하는데 나는 누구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떤 삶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나는 이런 삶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성도의 정체성을 붙들고 살아갈 때 하나님의 뜻이 누구를 통해서 일어날까요? 나를 통해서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이 정체성을 붙들고 나아가면 일어나고 드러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뜻이 내 삶 가운데 드러나는 것이 바로 정체성입니다. 근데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될까요? 그에 대한 말씀이, 정체성에 대한 말씀이 사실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 이 산상수훈 가운데 말씀 가운데 나타나고 있습니다. 산상수훈의 첫 번째 장인 5장은 성도의 정체성과 그의 합당한 삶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먼저 13절인데 읽어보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우리 첫 번째 정체성은 소금이라고 하는 사명이에요. 소금은 음식의 맛을 내고 짜게 하고 변화를 시킵니다. 바닷물도, 민물도 바닷물을 만나게 되면 짜게 돼요. 어떤 그런 역할들, 맛을 낸다는 거죠. 어떤 일종의 맛, 소금의 재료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소금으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요. 부패를 방지해요.
바로 이런 소금적인 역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있을 때 사회는 정직해지고 사회는 거룩해지고 사회는 깨끗해지고 부패가 없어져야 되는 게 바로 크리스찬이 있어야 될 때. 근데 우리 한국 교회는 또 수많은 목회자들은 이 목사를 비롯한 너무 많은 타협을 해왔어요. 하나님의 정체성이 이 소금의 맛을 잃어버리고 내 멋대로 살아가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소금은 녹아져야 돼요. 세상에서 교회는 세상에 녹아져야 됩니다. 물론 그들에게 녹아져서 똑같아지라는 것이 아니에요. 녹아 들어가서 그들을 변화시켜야 되는 게 바로 소금의 삶이에요. 녹으면 알갱이로서의 존재는 사라집니다. 그렇죠? 원래 알갱이처럼 보이고 뭐 맛소금조차도 희게 보이다가 물에 들어가면 녹으면 안 보여요. 그렇죠. 그러나 그 맛은 짜게 되는 것처럼 우리의 정체성인 소금으로 믿음으로 온전히 서 있으면 이 세상이 뭔가 우리의 존재는 드러나진 않지만 그 맛을, 소금의 맛을 나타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로 정체성에 나는 소금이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 우리의 정체성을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오. 뭐 빛에 대한 설명을 구체적으로 더 드리지 않아도 우리 성도는 너무나 잘 아실 거예요. 빛이 있다라는 건, 요즘 이제 카메라가 약간 노란 빛이 나가고 지금도 약간 화면이 노란데 이 노란 빛 때문에 좀 어떻게 될까 지금 고민 중에 있지만 원래는 이게 잘 되다가 잘 안 돼요 지금. 근데 뭔가 원인인데 이게 기술자가 아니다 보니까 잘 모르는데 어쨌든 이 빛의 오묘한 이 효과 때문에 사람의 얼굴이 바뀌기도 합니다. 그리고 파란 빛을 비치느냐 빨간 빛을 비치느냐 노란 빛을 비치느냐 이런 빛의 색깔로 따라서 사람들이 느껴지는 뇌의 인식도 바뀐다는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빛이 비춰졌을 때 어둠은 어떻게 됩니까? 바뀌게 되죠. 어두움은 빛으로 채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칠흑 같은 어두움이어도요, 달에 조그만 빛만 보여도 길이 보여요. 갈 길이 열린다는 겁니다. 우리의 빛이 되는 사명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는 촛불처럼 영원히 사라지는 것, 촛불이 영원하지 않는 것처럼 일정 시간이 지나 초가 녹으면 빛이 사라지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정해진 시간을 살도록 하셨어요. 우리는 촛불과 같은 인생이에요. 근데 촛불의 사명은 빛을 비추는 것이에요. 그가 뭐 다른 것으로 쓰임 받을 수 없어요. 초는 빛을 비추는 거예요. 한계성이 있습니다. 분명히 다 녹아 없어질 거예요. 그러나 그때까지 하나님 앞에 그 목적대로 쓰임받는 이 정체성, 내가 촛불이 되어 빛을 비추면 어둠이 물러간다, 재앙이 사라진다, 적어도 내 주변은 밝아진다라고 하는 사명이 있어야 됩니다. 빛이 있으면 물건도 편하게 찾을 수 있습니다. 빛이 있으면 학생들이 공부도 할 수 있어요. 세상을 위한 유익이 되는 존재가 바로 빛이 되는 존재입니다. 촛불이라면 나를 태워서 밝은 빛을 나타나는 것처럼 나를 태워서 이 세상을 밝히는 것이 바로 빛의 존재입니다. 이어서 주님은 소금과 빛의 정체성을 가진 삶의 자의 삶을 말씀하세요. 22절인데요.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형제들에 대해서 노하고 욕하는 사람은 성도의 삶을 살지 못하는 자입니다. 우리가 소금과 빛이라는 성도의 정체성을 분명히 가지고 살면 형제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공동체 생활하는 중에 답답한 사람을 만납니다. 공동체 정신에 위배되는 행동을 하는 사람을 만나요. 행동과 생각이 굼뜬 사람도 만납니다. 그때마다 마음속으로 저주합니다. 입으로 저주할 때도 있어요. 하지만 성도는 이렇게 해서는 안 돼요. 소금과 빛의 역할을 부여받은 성도라면 이해하고 기다려야 됩니다. 28절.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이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성도의 정체성을 가진 사람은 성적 대상으로 보지 않는 거예요. 음란한 사람은 모든 대상을 성적 대상으로 보지만 믿음의 사람은 내 아내, 내 남편 그 인격체로 존중하고, 그리고 성적 대상은 음욕을 품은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의 음욕을 품고 상대방을 바라보는 것은 성도로서 자세가 아닌 것이에요. 참 이게 교회에서 소위 말하는 스캔들, 때로는 이 목회자들의 영적 타락이 아니라 영적 타락뿐만 아니라 이런 성적 스캔들 소리가 날 때마다 참으로 안타까워요. 저는 개인적으로 교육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이 성적인 부분에 훈련되지 못했기 때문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냥 단순히 이것이 하면 죄다 아니다라고 하는 이 논리로만 빠졌기 때문에 달콤함에 빠져버리면 아니다 그러다 이게 잘못됐다 잘됐다는 개념을 넘어서 버리게 돼요. 왜냐하면 합리화가 돼버리거든요. 그러나 그 달콤하다라고 하는 대상과 목적을 이해를 하고 훈련이 되고 배워야 되는 겁니다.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했다라는 거. 이 음란하면 모든 대상들을 그렇게 보게 된다는 겁니다. 이어서 34절과 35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읍이요. 이제 맹세에 대해서 성도는 맹세하지 말라는 겁니다. 성도로서 자신의 희생하는 소금과 빛의 사명을 다하면 맹세할 일이 없을 것입니다. 맹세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신뢰하고 믿어주기 때문입니다. 맹세는 언제 하는 걸까요? 아무리 말해도 믿어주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빌려와서 맹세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도의 삶을 진실하게 살아가면 성도들은 나의 말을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는 말로 진실로 받아들이게 돼요. 그러니까 뭐 매 말끝마다 아, 진짜야, 진실이야.
이 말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되고 그것을 지키도록 믿음의 삶은 살아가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44절입니다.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마지막으로 주님께서 우리의 정체성을 5장에서 얘기하시면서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라. 너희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사실 이것이 너무나 쉽지 않아요. 저는 참 많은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그릇이라 생각했는데 그것이 쉽지 않다는 걸 몸소 깨달았어요. 그러나 주님은 이 시간에도 그 원수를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다 보면 내 영혼의 갈급함과 어떤 고민들과 갈등들이 하나하나 차차 해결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나아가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오늘도 빛으로 소금으로 또 음란함이 사라지고 또 함부로 맹세하지 말고 또 형제들을 사랑하고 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정체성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의 모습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은혜가 가득한 정말 영광된 삶을 또 이 정체성을 가지고 빛과 소금이 되는 그런 삶이 되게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